저기 유튜브에 올려도 되죠?
아, 예, 저희는 뭐 상관이 없어요.
아, 그래요?
어, 카메라 찍어드려야 되나?
응?
카메라 자동으로 찍고 있습니까?
아니, 아니, 아니. 네.
일어나라 아침에 떴다 친구 만나러 가자.
올려가지고 손님들이 좀 많이 오래 좀 해줘보세요.
바보같이 보여도 난 그가 좋아요. 푸 곰돌이 푸 나의 친구 언제나 즐거운 푸 곰돌이 푸.
오늘은 도자기 체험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처음 들어서자마자 보이는 건 아름답게 빚어진 도자기들입니다. 보이는 도자기들 중에 하나를 골라서 똑같이 만들어보는 체험을 하는 겁니다.
음.
뭐 고르셨어요?
거르고 있어요.
매끈한 거는 물레로 예약하셨잖아요.
네.
거기에 물레 느낌이고 요런 매끈한 거.
네.
울퉁불퉁한 건 손으로 말아서 쌓아 올리는 거거든요.
네.
예. 그리고 이제 우리가 지금 예약했는 거는 요런 느낌 나는 물레.
음.
응.
어, 그걸로도 이런 게 가능해요?
어, 네. 뭐 어차피 손을 잡고 해야 돼요. 혼자는 안 돼, 이게.
아, 그래요?
어, 소주잔도 안 돼요.
<laughs> 그래요?
공방을 체험하려면 일상복에 흙이 튈 수 있어서 이렇게 준비된 옷으로 갈아입습니다. 준비해주신 옷들은 몸빼바지와 식당 앞치마입니다.
옷 아니잖아, 그죠? <laughs> 쓰레 입어야 되는 것 같으면 안 되지만 신발도 신발도 그 가서 편한 신발로 하는 것이.
아, 그래요?
예.
뭐,
오빠는 오빠 약간 고깃집에서 연탄 연탄 꽂고 있을 것 같아.
저 주방에서
차륵 때리는 소리와 함께 도자기 체험이 시작됩니다.
지금 오늘 요 만지는 흙은 청자흙이에요, 청자흙. 원래 원래는 연습을 조금 하셔야 돼. 조금 연습을 하셔가지고 중심 잡기부터 지금 이 밑에 판에서 한가운데다 이 흙을 딱 중심을 잡아줘야 돼.
네.
의사분들은 힘이 좀 딸리니까 아무래도 이게 좀 연습을 좀 많이 좀 하셔야 되고.
도자기 사십 년 장인의 손길을 잠시 보고 오시죠.
그래서 한번 해보세요. 요 긴 손가락을 가지고 해야 돼.
가운데 손가락으로.
예, 가운데 손가락이 가장 기니까 어, 이것도 이렇게 해서 어, 어, 이렇게 하면 저 밥그릇이 되겠죠, 그죠?
네. 우와.
어, 공기
사장님 지금 하시는 거 뭐예요? 이거는 끈으로 하는 거?
아, 요거는 요 우리 입 닫는 부분에 매끄럽게 해주기 위해서 이 고무장갑,
아,
아,
예, 우리 주부님들 고무장갑 쓰고 떨어지고 내비면 그게 이제 그걸 가지고 이렇게 매끄럽게 해주는 거죠.
오,
확실히 장인은 장인인가 봅니다. 손짓 하나에 이렇게 그릇이 뚝딱 완성됩니다.
왼손 역할은 오늘 제가 할 겁니다. 왼손은 여기 이제 돌아가는 것만 느끼고 여기 딱 대고 계시면 되고, 예, 더 가까이 오세요.
여기가 돼요?
응, 더 가까이, 발이 가까이. 예. 여기, 여기 대고, 예.
오, 신기해.
오른쪽 손은 요렇게, 요렇게 해서 요렇게 주먹을 꽉 쥐세요. 예, 주먹 쥐고 딱, 주먹을 딱 쥐고 이렇게 서요, 서, 서.
네.
예. 그러고 나중에, 예, 딱 주먹만 쥐고 계세요.
들어가요?
음, 제가, 제가 농계는 힘이 같이 들어가야 돼.
우와, 신기해. 우와.
저병하고 싶다는 뜻 아니에요, 그죠?
네.
음, 자, 지금 이제 딱 손에 힘, 주먹만 딱 쥐고 계세요.
와, 근데 느낌 되게 좋아요.
자, 이렇게.
우와.
살면서 처음으로 물레가 돌아가는 도자기를 체험했지만 상상 속에선 너무나 간단하고 쉬울 거라고 생각하고 찾아왔습니다. 하지만 막상 흙에 손을 대고 난 후부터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렇게 함께 도와주시는 이 작업이 없다면 도자기 체험 자체는 거의 불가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도자기 하나를 빚어낼 때까지 여러 번의 변형 작업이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도자기는 그저 조형물 아니면 집에 두고 바라만 보는 관상용 도자기들이 많지만 사실 이걸 과거에 실제로 사용했다라고 생각하면 지금의 사십 년 장인처럼 조금 더 신중하고 조금 더 아름답게 만들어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괜찮아요?
네.
그럼 이거 마무리합니다.
네.
음, 뭐, 함부로, 나중에는 형태가 변형이 안 된대.
음.
어.
와.
됐죠? 자, 요거는 이래 놓고 이제 다음, 내일이나 봐서 이제 굽을 깎아야 돼.
아, 그래요?
예, 밑에 요거를 깎아야 되는데, 이제 그거는 이제, 예, 그거는 이제 제가 해드릴 거고, 카메라 찍어드려야 되나?
아, 편편하게.
어?
카메라 자동으로 찍고 있습니까?
아니, 아니요. 네.
음.
우리 찍고 있어요. 이거 저기 유튜브에 올려도 되죠?
아, 예, 저희는 뭐 상관이 없어요.
아, 그래요?